안녕하세요. 동수의 종이접기입니다. 자, 오늘은 영상을 찍기 전에 먼저 할 말이 있는데, 이제부터 한번 좀 구독자를 많이 늘리기 위해서 좀 제 영상들에서 좀 웃긴 부분을 많이 넣으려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도 혹시 뭐 웃긴 걸 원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 한번 해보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일단 오늘의 컨텐츠는 이 미니카 접기인데요. 이 미니카는 요트 미니카입니다. 이 앞에가 요트 그 조종석이고요. 여기 이렇게 사람이 앉을 수 있는 벤치를, 그 차 벤치 말고 벤치를 만들었습니다. 의자. 자, 그러면은 지금 바로 접어보겠습니다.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하고요. 그럼 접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놔주시고 세모를 접어주세요. 펼쳐서 또 세모를 접어주세요. 펼쳐주시고요. 이 꼭지점이 이 중앙에 맞도록 세모를 접어주세요. 여기도 똑같이. 그리고 뒤집어서 이 부분이 나오도록 이렇게 딱 회전시키면서 중앙에 맞춰서 접어주세요. 보여드릴게요. 여기도 이렇게. 자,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뒤집어서 세모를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여기에 맞춰서 세모를 접어주시고 펼쳐서 여기에 맞춰서 또 세모를 접어주세요. 펼쳐주시고 이렇게 펼쳐 올려주세요. 그리고 펼쳐서 접기 할게요.
자, 그리고 이렇게 비스듬히 세모를 접어주세요. 이렇게입니다. 자, 그리고 뒤집어서 이렇게 이 부분이 여기에 닿도록 비스듬히 세모를 접어주세요. 여기도 똑같이. 자, 이렇게 한 다음 이거를 이 부분이 여기에 닿도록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올려 접어주시고 펼쳐서 내려 접어주세요. 그리고 뒤집어서 이거를 이렇게 올려주세요. 여기도 똑같이. 아, 이게 좀 이렇게 됐네요. 자, 그 다음 뒤집어서 한쪽으로 넘기고 이 부분이 여기에 닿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여기도 똑같이. 자, 그리고 또 뒤집어서 이거를 이렇게 위로 올려서 접어주세요. 자기가 원하는 만큼 적당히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거를 빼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이 부분이 이 가운데에 맞도록 이렇게 비스듬히 세모를 접어주시고 여기도 접어주세요. 이 부분을 올릴 거예요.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이 부분을 딱 올리는 거예요. 이렇게 이 부분도 딱 올려주세요. 이렇게 올려주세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올린 다음 이거를 약간 위로 접어주세요. 이제 약간 이 부분에 벽을 만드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거를 딱 위로 접어서 올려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이 부분을 뒤로 접어주세요. 섬세하게 잘해야 해요, 이 부분을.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. 자, 이렇게 하면은 이제 완성입니다. 자, 어떠셨나요? 쉬웠죠? 자, 그러면은 다음엔 더 재밌고 멋진 콘텐츠로 돌아올 테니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러면은 안녕!